근데 조혜연 구단은 지금 이런 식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던질 곳을 찾아야 되겠죠. 지금 조혜연 선수가 믿는 것은 여기 한 팩감 있죠?
네.
최규병 선수는 지금 그 관, 관계없이 하고는 싶은데 형세는 지금 많이 유리하기 때문에 과연 이걸 할 것이냐 하는 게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아이고.
네, 지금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지금 이걸 집어 던지다시피 뒀는데요. 이 돌이요. 아까 여기 있어서 그렇지 이것이 흩어져서 여기로 가게 되면요,
그쪽으로.
심판이 오면 아웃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것입니다.
아이고.
것입니다.
아이고.
자, 제가 상황 설명을 좀 해드리면요. 지금 저곳을 자세히 보시면 원래 바둑알은 교차점에 놓아야 하는데 저 백돌은 네모 안에 들어가 있죠. 그리고 문제는 저것뿐만 아니라 원래 저 빨간색으로 표시된 흑돌이 한 칸 위에 있었는데 백이 방금 두면서 저 흑돌을 쳤어요. 그래서 저 흑돌이 한 칸 또 내려왔습니다. 프로바둑 규정상 돌이 한번 바둑판 위에 놓인 다음에 움직이면 안 되거든요. 자, 심판이 여기서 개입할지 계속해서 보시죠.
지금 일단은 따내겠죠.
네, 다행히 돌이 미끄러졌지만 그 흑돌이 빵따냄 형태로 막혀 있어가지고, 예, 다행히, 네, 그쪽 차점으로 인정이 됐고, 예, 계속 진행됩니다.
예, 있었으니까 다행이겠죠. 네. 네. 지금 일단 따내겠죠.
예.
따내고 시작하는 거예요. 거기까지 따내네요. 욕심이 사납습니다.
<laughs>
그럼 여기서 한 팩감?
중앙 끊는 것 투팩감. 아, 지금 심판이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네.
아,
아, 지금 심판, 아, 이게 이 바둑이 심판이 있죠? 네, 심판이 지금,
일단에 돌이 약간 옆으로 밀리고 이제 그쪽으로 돌이 사-, 백돌이 살짝 가기는 했는데 아마 다시 돌려보는 과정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저희도 지금 정확하게 본 건 아니거든요, 지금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너, 너무 순식간에 지나간 일이어서 저희도 예, 최근에는 아예 심판 선수가 예, 정확하게 정해져 있고요.
그리고, 예. 뭐, 아홉에 두는 것보다는 일곱, 여덟에 두라고 생각하고, 오히려 일곱, 여덟 정도가 마지노선이다 생각하고, 일곱이나 여덟에 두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 어, 지금 최규병 구단이 심판의 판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아, 오늘 굉장히 그 내용으로는 정말 예, 무척 좋은 바둑을 지금 보여주었는데요.
완벽했죠. 네. 네.
아, 이게 시간이라는 또 변수가 아, 지금 굉장히 여러 가지 마음이 교차할 것 같아요.
네. 저도 지금 이 판정에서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뭐, 최규병 구단으로서는 지금 너무 완벽한 바둑을 보여줬거든요.
예. 네.
그런데 더 완벽하게 두려고 하는 것이 문제가 있어요.
장고 끝에 악수를 한다 얘기했는데 요즘에는 장고 끝에 악수하는 데가 아니고 요즘에는 일, 이 초 사이에 그냥 악수가 그냥 비일비재해요.
아, 네. 예. 예, 사실 대국이 그대로 속개가 된다고 해도 흔들리지 않는 것이 이제 서로 중요한 것이고요. 어, 지금 조혜연 구단, 예, 착석을 했고요. 과연
확인을 해보니까요.
어떤 판결을 내렸을지. 네, 아무래도 예, 지나간 과정을 다시 이제 동영상을 서로 돌려보는 과정이 있었던 것 같고요.
돌이 지금 상대방 돌도 아예 밀려버렸고 아예 착점 위치도 아니어서
아, 이게 저도 이제 심판 규정 수업을 제가 몇 년 전에 이제 들었던 적이 있는데요.
네.
이게 돌이 미끄러졌을 때 다른 돌의 위치가 약간 많이 흔들리면 이게 약간 심판 재량에 따라 아, 이게 판단을, 예, 반칙패가 될 수도 있거든요.
이게 돌이 와서 여기를 아예 상대방 돌을 밀어버리고 여기를 놨는데 지금
음.
예, 어떤 판단을 내릴지 지금 약간 설명하는 걸로 볼 때는
밀려가 아예 착점 어딘지도 지금 예, 너무
네, 지금 설명하는 걸로 봐가지고는 아홉 팠을 때 이 또 막 급하게,
예, 이제 그 미, 예, 미끄러진 그 하얀 돌이 그 기존에 있었던 흙의 착점을 좀 많이 밀어내긴 냈어요.
네.
그래서 그 흑돌이 있었던 착점 언저리에 백이 놓이긴 놓였는데, 아, 저희도 이 화면을 너무 빠르게 지나가서, 아이고.
어, 지금 최규병 구단이 허탈한 웃음을 짓는 거 보니까 어, 뭐가 좀 반칙패가 됐다고 얘기하는 것 같이 또 보입니다.
아, 예.
어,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아, 네, 그렇게 설명이 된 것 같습니다.
어, 좀 그러네요. 아, 최규병 구단 너무 완벽한 바둑을 두었는데 이렇게 되나요?
아이고. 네, 저희가 다시 한번, 예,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생방송이라서 정말 보실 수 있는 그런 광경이, 어, 벌어졌는데요. 어, 지금 숙녀팀과 신사팀 굉장히 지금 희비가 교차하는 그런 상황이죠. 어, 일단 승리를 거둔 조혜연 선수를 함께 만나보시죠. 아, 네, 조혜연 구단. 어, 저희가 그 조혜연 구단께서 설명을 들으신 그 심판의 판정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조금, 네, 너무나도 좀 해프닝에 가까운 예, 일이 일어났는데요.
예.
그, 어, 사실 이제 한국 바둑 룰이 좀 개정이 되기는 했습니다. 이제
아, 최근에 굉장히 엄격해져 있는 상황이죠.
네, 그, 그, 어, 물론 최규병 사범님께서도 잘 알고 계시고요.
예.
그러니까 명확하게는 이제 선과 선이 교차하는 자리에 이제 두어야 하는데, 어, 실전에서는 이제 그 피셔 방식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제 시계까지 누르셔야 되니까 좀 동시에 이제 착점과 동시에 시계를 눌러야 되는 그런 부담감이 있으셨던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좀 돌이 미끄러지면서 이제 돌이 교- 선과 선이 교차되는 곳에 놓여지지 못하고 이제 약간 옆으로 예, 이제 미끄러지게 된 거죠. 예, 그래서 조혜연 선수의 돌이 이제 약간 밀려가게 되고, 예.
네.
그래서 어, 저도 이게 몇 년 전에 그 심판 교육을 들어서 저도 기억이 조금 가물가물한데 약간 돌이 훼손되거나 예, 그런 정도가 심하면 예, 이렇게 반칙패가 될 수 있었다고 들었던 것 같아요. 맞을까요?
네, 네.
<laughs> 예, 예.
그 시계가 사실 그 시간패를 선언하는 게 너무나 금방이기 때문에요.
예.
그 네, 네.
네, 너무 시간이 없죠.
그러니까 이게 좀 방송대국이어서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이제 방송대국이 아닌 경우에는 사실 제가 이제 계속 두고 있었으니까 네, 좀 어렵지 않나 생각을 하고 이제 최 사범님께는 좀 제가 좀 그 죄송한 마음이 강합니다.
예. 네네.
<laughs>
어, 네. 어, 지금 또 다른 예, 승부의 변수가 항상 시간이 좀 되는 것 같은데요. 어, 조혜연 선수도 좀 평상시에 시간 안배 좀 신경을 쓰고 계실까요? 어떨까요?
네, 저는 그 시계, 시간에 굉장히 좀 민감한 편이기는 한데요.
네.
그, 네, 오늘 의욕과 다르게 <laughs> 좀 내용이 별로 좋지 않아가지고 좀 죄송한 마음이, 사실 좀 빨리 둔 게 그 나중에 좀 시간을 많이 쓰려고 시간을 아껴놨었는데요.
아, 네. 아, 네.
근데 나중에는 이제 뭐 오늘 바둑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제 패가 이제 마지막 뭐 기회까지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좀 네, 포기하지는 않아야겠다는 생각으로 두어 갔는데 좀 이렇게 되니까 어, 예, 사부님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전단을 구해간 상황이었죠. 네.
네, 여러 가지 네, 좀 또, 어, 제, 어, 제 기사 인생에서도 거의 좀, 어, 일어나기 힘든 일이 일어나서 조금 네, 당황스럽기는 한데요. 네, 그래도 어쨌든 승부는 계속 이어지니까 좀 삼국에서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